안녕하세요 여러분, 천향입니다.
네, 이번 시간 주제는요.
네.
2024년 꼭 잡아야 되는 띠인데 어떤 띠분들을 잡아야 좀 기회가 좀 찾아올까요?
네네. 네, 아무래도 뭐 2024년 이제 상반기 이제 좋은 달이 다가오네요. 음력 3월. 그래서 음력 3월을 기준으로 이제 마무리까지 한번 띠들을 살펴보고자 하는 영상 중에는 그래도 본인한테 어떤 대운은 언제 어느 날 갑자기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근데 이 대운이라는 건 평소에 자기 관리 그리고 어떤 여러 가지 본인이 해왔었던 덕을 쌓고 베품, 선행 등이 있어야지만 이 대운이 같이 열리는 데 있어서, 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세 가지의 띠를 선별을 했는데, 자, 첫 번째는 양띠입니다. 양띠. 이 양띠 자체가 굉장히 여려 보이고 순해 보이고 약간 좀 2% 부족한 것 같고, 그리고 좀 청량하고 깨끗하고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죠, 양이라는 게. 근데 양은 또 두루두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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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있기보다는 되게 같이 있기를 원해요. 근데 그렇게 하기에 본인 스스로가 굉장히 외로움을 많이 타죠. 많이 타기 때문에 항상 누군가를 옆에 끼고 가려고 합니다. 그렇지만 또 양이 또 혼자 그 외로움을, 고독을 씹는 그런 띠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유독 본인 스스로 파란만장한 삶을 겪는 것 중에 또 유일하게 또 양띠가 들어가는데요. 2024년에 어쨌든 23년까지의 되게 힘듦이 있었을 건데, 삼재가 아니더라도 되게 뒤숭숭하고 어떤 구설도 있고, 그리고 대인관계 어떤 내가 같이 직결된 아주 굉장히 각별한 사이에서의 어떤 상처, 슬픔, 그리고 누군가를 인간관계에 있어서는 단절을 시켜야만 하는 그런 2023년이 있었을 텐데, 자, 2024년은 어떤 상반기까지의 흐름에서 상반기는 1월달부터 6월달까지를 말하고 하반기는 7월달부터 12월달까지를 말하는데, 1월달에서 6월달까지의 3월달까지만, 그리고 4월은 음력 3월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자, 요때는 양띠가 좀 빨리빨리 빨리빨리 분발을 해야 되고, 어떠한 뭔가가 변화를 주고 해야 되고, 그리고 본인 스스로가 어떤 블랙홀에 빠졌어도 빨리빨리 오뚜기처럼 빨리빨리 일어나기만 해준다면, 여기서 일어나기만 해준다면 뭐가 들어오냐면 상반기 중에 음력 5월달부터 시작되는 건 어떠한 횡재, 그 다음에 어떤 기쁜 소식, 그 다음에 어떤 귀인, 이렇게 들어와요. 자, 이 세 가지가 들어올 때는 반드시 양띠들이 잡아야 되는 건 계속 로테이션으로 돌아가줘야 되는 본인의 어떠한 여러 가지 어떤 심리적 불안감이 있다고 하더라도 아까도 얘기했지만 오뚜기처럼 빨리빨리 일어나고, 그리고 안 되더라도 계속 해야 되는, 그래도 양띠들이 어떠한 끈기는 굉장히 있지만 약간 뒤에서 있어서의 결단력이 굉장히 부족하기 때문에 그 뒤의 결단력 때문에 기회가 와도 결국은 스스로 못 잡고 생각 많다가 기회 놓치고, 그리고 본인의 어떠한 감정, 어떤 기복으로 인해서 그거를 왔다가 하더라도 차버리는 게 양띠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은 주의할 점이겠죠. 그래서 이 주의할 점만 좀 고치게 된다면 2024년, 그러니까 내년에는 삼재가 들어오죠. 근데 삼재가 들어올 때 안 좋은 운을 가지고 있는 양띠는 하반기부터 삼재의 영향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만 좀 헤아려서 가준다면 아무래도 좋은 소식을 가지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2024년, 2025년, 2025년이 삼재라고 하지만 그래도 누구나 대운을 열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점을 잘 숙지하셔서 본인들께서 아무튼 제대로 된 계획으로 아무튼 큰 좋은 기회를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소띠입니다. 소띠. 자, 소띠는 들려오는 소리에 나의 내 귀를 막아라 라고 되어 있고, 그리고 반드시 본인이 결정을 하는 거지만 참고 인내를 해야 되는 달이 100일 정도가 주어진다. 자, 이 100일은 무조건 내가 좀 끈기를 가지고 들어도 못 듣고, 그리고 알아도 모르는 척, 그리고 얘기를 하고 싶어도 꼭 참아라라는 게 되어 있어요. 자, 요것만 주의를 해준다면 뭔가 내 인생이 달라지는 변화가 추구되는 걸 맞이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소띠가 지금 나이대로 보면 76세까지, 그러니까 88살까지의 소띠가 있는데, 아무래도 40대, 50대, 30대, 40대, 50대 요 세 개의 나이대에 해당이 되는 이 소띠 분들은 어떤 뭔가 절호의 찬스와 그리고 두 개의 길에서 하나를 가지고 와야만 하는 게 있는데, 이게 본인 스스로가 아니고 내가 어떠한 큰 결정, 그러니까 어떤 결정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 부분을 잡느냐, 아니면 이거를 그냥 커버하고 그냥 예전처럼 다시 돌아가서 과거를 지키느냐, 이 부분에 있는데, 제가 보여지는 소띠는 솔직히 어차피 본인의 어떠한 누군가를 같이 거느리고 가기보다는 되게 개개인의 각자 개개인의 역할 되게 좀 냉정하기도 하고, 그리고 좀 억척스럽기도 한 게 또 소띠예요. 생활력도 굉장히 강하고 여자 소띠들은. 근데 2024년에 해당되는 요 소띠들을 보면 그래도 나는 좀 희생을 해야 되고, 그 희생을 하는 데 있어서 눈물도 있겠지만 그 눈물이 더 큰 미래의 어떤 기쁨과 용기와 희망이 커버를 시켜준다면 어느 정도는 내가 잘라야 되는 부분은 과감히 잘라라라고 되어 있으니까 저 요 부분을 좀 잘 컨트롤 하셔서 2024년에 본인께서 어떠한 손재가 있는 것도 좀 막고, 그리고 귀인이 오는 것도 놓치는 것을 반드시 예민하고 어떤 긴장감을 늦추지 말고 좀 그 패턴을 잘 알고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인데요. 말띠 분들인데요. 자, 말띠는 자, 돌다리도 두들기고 건너가되 반드시 어떤 변화를 줘야만 한다고 하네요. 그런데 자, 이 변화를 줘야 되는 거는 본인 자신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본인 자신에서 있어서 허황된 돈, 그리고 내가 진짜 피땀 흘려서 내가 진짜 열심히 진짜 발바닥으로 뛰어가지고도 정말 피눈물이 날 정도로 눈물 젖은 빵을 먹어봐야 되는 게 2024년인데 말띠들에게 있어서 그 2024년은 이 말띠들 중에 성향은 내가 막 동분서주를 해야 되고 역마살이 있는 사주기 띠기 때문에 내 스스로가 그 점만 잘 알고 있다라고 한다면 참 돈을 많이 쓸어 담을 수도 있는 게 말띠들이에요. 근데 지금 2024년에는 2023년도까지는 그렇게 살았다 하더라도 2024년도에는 내가 가지고 있는 그런 것들을 지키려면 내가 좀 각오를 하고, 그리고 좀 어떠한 낭비벽과 그리고 어떤 나태함과 그런 게으름을 좀 이 세 가지를 변화를 반드시 줘야지만이 지금부터 2024년부터 어떠한 새로운 기운이 바뀐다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부터 3년은 고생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2024년부터 4, 5, 6, 그러니까 3년을 만약에 이 상태에서 고생을 하게 되면은 진짜 본인이 생각지도 못했었던 그런 어떤 부와 어떤 명예 그리고 지위 그리고 내가 전에 느껴지 못했었던 그런 금전의 득을 취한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말띠들이 어떤 세 가지 띠 중에서는 가장 좋은 역할을 하고 좋은 포지션을 가지고 있지만 또 말띠들의 성향이 본인이 한 번 아니면 또 죽었다 깨어나도 아니에요. 누구의 말을 경청을 하지 않고 한번 달려갈 때는 아주 그냥 쏜사같이 뒤도 안 돌아보고 달리기 때문에 자, 이것은 어떤 선택이 자기한테 있어서 누군가가 10명 중에 9명이 안 된다고 하더라도 본인의 그 한마디의 주장이 굉장히 강하게 자신감을 가지고 가는 띠기 때문에 이 부분은 내 의견만이 2024년을 좌지우진 않아요. 절대로. 내 의견은 잠깐 뒤로 물러놓고 그리고 주위에 있는 나한테 있어서 좋은 어드바이스를 해주고 그리고 멘토 같은 그런 역할을 해주는 사람들의 어떠한 말을 주의 깊게 경청을 하는 자세를 가진다면 아마 2024년이 솔직히 힘든 고비긴 하더라도 내가 변화를 추구하고 내가 가지고 있는 지금의 자세를 좀 바꾼다면 아마 그 3년 뒤인 그 상태에서는 아마 굉장히 큰 위치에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를 했고, 그리고 뭐 남아있는 띠들이 들어가 있지 않아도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 그리고 다른 영상 때도 또 다른 띠들 한번 만나볼 테니까요. 자, 오늘 하루도 건강으로 되시고, 그리고 여러분들 행운을 빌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